오늘 포화 수증기량, 수증기량, 상대습도, 이슬점 온도까지 할게요. 알겠죠? 복습하는 겁니다. 처음에 자, 포화 수증기량. 포화 수증기량은 공기 1kg, 수증기가 아니에요. 공기 뭐? 공기 1kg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을 얘기하면 돼. 알았어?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 공기 1kg 속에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 이거는 뭐라고 한다고? 포화 수증기량. 그냥 여러분들이 이미지화 시키세요. 공간, 스페이스로 보시면 돼요. 알았어요? 공기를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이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알았지? 너희들 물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그냥 놔두면은 물이 점점 어떨까? 수면이 점점점 낮아지지. 그냥 자연스럽게 증발이 일어나잖아. 가열하고 달라. 증발은 끓이지 않아도 그냥 물을 놔둬도 사발때 놔두면 그냥 물이 자연스럽게 증발이 일어나. 그치? 물 입자들이 입자 운동하면 날아가는 거거든? 근데 이 공간 속에 수증기가 꽉 차면은 증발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증발 안 일어나겠지. 그럼 이 공간 속에 수증기, 공기 속에 수증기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증발은 어떨까? 더 잘 일어나겠지. 그렇지? 그러면 증발이 잘 일어나면은 공간이 넓은 거야. 수증기가 들어갈 공간이 많은 거야. 증발 잘 일어나지 않으면 수증기가 들어갈 공간이 작은 거야. 알았어? 그러면 여름하고 겨울을 비교해봐. 언제 더 증발이 잘 일어나? 여름이지. 그럼 여름이 수증기가 들어갈 공간이 크다는 얘기지. 여름은 겨울보다 온도가 어때? 높지. 그럼 결국은 포화 수증기랑은 온도와 어떤 관계일까? 온도와 비례. 그러니까 온도가 높아지면 수증기를 포함할 수 있는 공간이 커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요거는 온도와 비례한다. 온도와 비례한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포화 수증기와 온도와 비례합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수증기량. 자, 수증기량은 자, 선생님이 예전에 한번 설명했던 기억이 나는데, 자, 얼음을 가열하면 뭐가 되니? 물이 되지. 물을 가열하면 또 뭐가 돼?
수증기가 되지. 수증기를 가열하면 또 뭐가 될까? 그냥 수증기야. 수증기는 가열해도 그냥 수증기야. 알았어요? 수증기를 가열한다는 게 수증기 없어지는 게 아니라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온도가 높아진다고 해도 수증기 양에는 변화가 있어 없어? 변화가 없어. 속도가 빨라질 뿐이야. 알았지? 그래서 이거 하나만 알아두세요. 수증기량은 온도하고 어떤 관계다? 온도와 수증기량은 온도와 무관하다. 알았어요?
네.
자, 수증기량은 현재 공기 속에 수증기 양을 얘기해요. 그런데 온도가 어떻다? 온도와 무관하다. 물론 외부에 수증기의 공급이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 만약에 물이 증발이 많이 일어나면 수증기가 많아지겠지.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수증기만 있다라 가정했을 때 수증기를 가열했을 때는 수증기 속도만 빨라질 뿐이지 수증기 양 자체는 변화가 없어. 알았어?
네.
그래서 요거 수증기랑 온도와 변화, 온도와 무관하다는 거 요거 알았습니다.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가장 중요한 개념이 이슬점이에요. 이슬점. 좀 확대해도 괜찮아요, 여기를. 이슬점은 어떤 게 이슬점이라 해서 이슬점은 이슬 맺히는 온도죠. 그치? 이슬점은 이슬이 맺힐 때의 온도, 응결될 때 온도야. 응결될 때 온도. 자, 응결은 언제 되니?
포화
포화 상태일 때 돼. 알겠어? 다시 말해서 이슬점이란 뭐야? 포화 상태일 때 온도를 얘기해. 어떨 때 온도? 포화 상태일 때의 온도를 얘기해. 포화 상태일 때 온도. 포화 상태일 때 온도야. 자, 선생님 개념 하나 적어줄게. 봐봐. 현재 A 지역이 있고 B 지역이 있어. A 지역의 온도가 20도고 B 지역의 온도도 20도야. 그러니까 온도가 같으니까 포화수증량 뭐와 비례한다 그랬어? 온도와 비례하지. 그러면 온도가 같다는 얘기는 뭐가 같다는 얘기야? 포화 수증량이 같다는 얘기야. 이게 지금 하얗게 지금 포화 수증량이다. 알겠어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수증기량은 빨간 걸로 할게요. 빨간 거. 얘는 요 빨간 거는 수증기량이다. 수증기량. 요거는 수증기량. 요 빨간 거는 이제 수증기량. 수증기량. 그러면 지금 A하고 B하고 이제 온도를 낮출 거야. 온도를 15도로 낮춰봐. 동이 똑같이 15도로 낮춰봐.
아까 선생님이 수증기량은 온도가 어떻다 그랬어? 무관하다 그랬지? 그러니까 온도를 낮춰도 이 수증기의 변화, 수증기 양의 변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럼 온도를 15도 낮추면 뭐가 줄어들까? 포화 수증기량이 어떻게 해? 이 공간이, 이 스페이스가 줄어들겠지? 어? 이 줄어드는 거야, 이게 줄어들어. 줄어들어가지고 딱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 온도가 몇 도야? 이때 온도 몇 도? 이때 온도가 15도. 15도가 된 거야. 몇 도에서? 20도에서. 20도에서. 그치? 근데 지금 B지역은 어떤 상태가 되었어? B지역은 이미 포화 상태가 됐지. 얘는 지금 포화 상태가 됐지. 맞아요? 얘는 아직 어때? 불포화 상태지. 그렇지? 자, 아까 포화 상태일 때 온도를 뭐라고 한다고 했어? 이슬점이라고 그랬지? 그럼 B지역의 이슬점은 몇 도야?
5도요.
15도가 이슬점 되겠지? 어?
네.
그러면은 아직 A 지역은 이슬이 맺혔어, 안 됐어? 이슬이 아직 안 맺혔지? 아직 불포화 상태잖아. 그렇지? 그럼 온도를 10도 낮춰봐. 그러면 얘는 온도가 이렇게 되니까 포화 수준이 더 줄어들 거고, 얘는 딱 줄어들어가지고 이때 이제 딱 수증기가 조금 많게 하자. 이렇게 되면은 딱 이때 뭐가 되는 거야? 포화 상태 되지. 그러면 얘는 이때가 뭐가 되는 거야? 이슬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A하고 B하고 이슬점이 어디가 높아? B가 이슬점이 높지?
네.
그렇지?
네.
그러면 B 지역이 A 지역보다 이슬점이 높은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 뭐 때문에 그래? 수증기 양이 많아서 그래. 알겠어? 결국은 이슬점은 수증기량이 많으면은 이슬점 온도가 높아지고, 수증기량이 작아지면 이슬점 온도 점점 점점 낮아지게 돼. 알았어? 제일 중요한 게 요거야. 이슬점은 뭐와 비례한다? 어? 현재 수증기 양과 비례한다는 거야. 이게 오늘 배울 거에 가장 중요한 거야. 알겠습니까? 이슬점은 뭐와 비례한다고? 현재 수증기 양과 비례한다.
수증기.
이거 도표 보자. 여기 그래프 보자. 자, 자, 지금 요 선이 뭐냐면은 포화 수증기량 곡선이야. 포화 수증기량 곡선. 자, 여기서 지금 자, 요거는 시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시험 문제. A가 어딨니? 아, 여기가 A가 여기 있네. 여기 A, 여기 B, C, 여기 D, 여기 E다. 보여?
네.
자, 그러면 완전히 포화 상태인 공기를 찾아봐. 포화 상태인 공기. 여기겠지? 여기, 그지? 여기는 지금, 여기 이제 포화 수증기가 밑에 닿잖아, 그치? 맞아요?
네.
포화 상태는 뭐야? A하고 뭐가 되는 거야? 여기 D다, D. 여기가 D. A하고 뭐가 되는 거야? D가 되는 거지?
네.
그럼 불포화 찾아, 불포화. 불포화 상태는 언제, 뭐, 어디일까? B, C, D가 되겠지? 맞아?
네.
그럼 봐봐. B의 현재 수증기량 얼마야? B 현재 수증기량. 아, 이게 여기 안 나와 있나? 여기 안 나와 있나? 요걸 하지 말고 2로 뭐야? 잠깐만, B가 없구나. 자, B의 이거 여기 7.6으로 하자. 이건 7.6. 지금 B의 수증기량 얼마야? 현재 수증기량은?
B의 현재
B의 현재 수증기량 얼마야?
7.
어?
안 보여.
B의 현재 수증기량 얼마야?
7.6.
7.6이지? B의 포화 수증량 얼마야?
27.1, 27.1.
얼마야? B의 수량은 7.6, 포화 수량 얼마야?
27.1.
27.1이 되는 거지. 지금 B라는 공기는 최대로 포함할 수량이 얼마야? 27.1이지.
네.
그치? 근데 현재 가지고 있는 수증기량이 얼마야?
7.6.
7.6이라는 얘기지. 그럼 B는 지금 어떤 상태야? B는 어떤 상태? 불포화 상태가 되는 거야. 알겠어? 아, 그러면 이제 B의 이슬점 온도 찾아보자. B의 이슬점 온도. B의 이슬점 온도 찾아보자. B의 이슬점 온도는 몇 도니? B의 이슬점 온도.
7.6.
B의 이슬점 온도.
10도, 10도, 10도.
자, 여기서 잘 봐야 돼. B는 지금 최대로 포함할 수량 얼마야?
27.1도.
27.1이지?
네.
현재 수량 얼마야?
7.6.
7.6이지? 어? 그럼 온도를 낮춰봐. 온도를 낮추면은, 자, 아까 수증기량은 온도가 어떻다 그랬어?
무한하다.
무한하다 그랬지? 온도를 낮춰도 수증기량 변화가 없을 거고, 뭐는 줄어들어? 온도를 낮추니까. 포화수증량 온도 비례한다 그랬지?
네.
그러면 줄어들어. 줄어들어가지고, 포화 수증기량이 현재 수증기량 같아졌을 때, 그쵸? 이때가 포화 상태죠? 이때 온도가 뭐야? 이 온도가 뭐야? 이슬점 온도가 되겠죠? 이 온도가 몇 도일 것 같아? 약 15도 정도. 알겠어?
네.
자, 아까 이슬점은 뭐와 비례한다 그랬어요? 수증기량. 그러면은 A, B, C, 여기 D, D, E 중에서 이슬점이 같은 거 모두 골라봐.
어디요?
A, B, C, D 중에 이슬점이 모두 같은 거.
B, C,
B, C, D가 되는 거야.
D.
왜? 얘는 전부 다 뭐야? 수증기량이 어때?
같아요.
같게 되는 거지. 알았어요? 그러면 이슬점이 제일 낮은 거 찾아봐. 뭘까? 2가 되겠지. 2의 포화 수증량은 몇이야? 여기지만 현재 수증량은 여기잖아. 그치?
네.
그러면 온도를 낮추면 수증량의 변화가 없고 포화 수증량이 줄어들겠지? 이때가 뭐야? 이슬점 온도 되겠지. 이해돼?
네.
어?
네.
어. 그러면 포화 수증기량이 같은 거는 뭐야? 포화 수증기량 같은 거 찾아봐. 포화 수증기량 같은 거.
B.
포화 수증기 같은 거.
B랑
A와 B랑 C랑 E가 되겠지? 어? 포화 수증기량 같으려면 뭐가 같으면 돼? 기온이 같으면 되겠지? 포화 수증량은 뭐와 비례한다 그랬어? 포화 수증량은 온도와 비례하죠? 그러니까 얘의 이슬점 온도는 아니야, 포화 수증량은 여기, A도 여기, C하고 E의 포화 수증량은 여기가 되겠죠? 맞아요? 마지막으로 상대 습도. 상대 습도는 어떻게 구하니? 상대 습도는 상대 습도 어떻게 구해? 포화 수증기량분의 수증기량 곱하기 100%로 구하죠?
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B의 상대습도를 구해보자. 뭐 어떻게 구해야 돼? B의 포화 수량 얼마야? 27.1이지?
네.
현재 아주 수증기량 얼마야? 7.6 곱하기 100 이렇게 구하면 돼. 알겠어요? 얘 상대습도는 몇일까? A 상대습도는 포화수량, 최대 포화수량 얼마야? 27.1. 현재 수량 얼마야? 똑같이 27.1 곱하기 100 몇 퍼센트야? 100%. 다시 얘기해서 요 포화 수증기압 곡선에 있으면 모두 상대습도가 몇 퍼센트다? 100%라는 얘기야. 알겠어?
네.
그래서 오늘 핵심! 포화 수증량은 온도와 비례한다. 수증기량은 온도와 무관하다. 이슬점 온도는 수증기량과 비례한다는 거 알았어?
네.
오늘 요것만 알면은 여러분들 시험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거야. 알겠죠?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